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화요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고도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다짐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셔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만을 섬기면서 그 사랑 안에 살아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자 먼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자 하오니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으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2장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2장 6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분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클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다른 박질을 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시대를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을 잊지 마시고 자녀답게 오늘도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어제부터 아모스서를 읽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아주 독특한 선지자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던 호세아 선지자와 동시대의 인물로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때에 베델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아모스는 본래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선지자 밑에 들어가 체계적으로 훈련받아 선지자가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었습니다. 선지자 집안 출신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또한 제사장도 왕족도 심지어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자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시골에서 뽕나무를 재배하는 농사꾼이면서도 양을 키우는 목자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남유다 베들레헴에서 10km나 떨어져 있는 시골 드고아에서 뽕나무를 재배하며 양까지 키우는 자에 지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1년에 한 차례 양들을 이끌고 북이스라엘 베델로 한참 올라가 그 양털을 깎아 팔고는 다시 남유다 자신이 사는 곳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매년 이렇게 하면서 북이스라엘 베델에서 일어난 생생한 모습을 보았던 것입니다. 베델 신전에서의 제사 드리는 모습만 아니라 베델의 사회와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생생하게 목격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아모스는 격한 감정을 억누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거룩한 분노가 솟구쳐 올랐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단 말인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단 말인가? 격한 마음을 억누르지 못한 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토로하기까지 했을 것입니다. 그런 아모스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부르셔서 선지자의 사명까지 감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에도 아모스는 여전히 양들을 이끌고 올라가 양털을 깎아 팔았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선지자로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베델성 입구 광장이나 아니면 베델 신전 앞 광장에 서서 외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다메섹이 서너 가지 죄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당할 것입니다. 가사도 심판받아 멸망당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주위 나라들을 언급하면서 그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심판받아 멸망당하게 될 것이라 아모스 선지자가 외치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귀를 기울이고는 심지어 한 나라의 심판을 말할 때마다 박수를 치며 환호했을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다메섹과 가사에 이어서 두로, 에돔, 암몬, 모압 등의 이스라엘 주위 나라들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남쪽 유다까지 언급하면서 이제 하나님이 유다의 죄만 아니라 유다를 심판하여 멸망당하게 된다, 그렇게 외쳤을 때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보다도 더 큰 소리로 박수를 치면서 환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죄악들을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심판당하게 될 것이라 선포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자 일순간 그 많은 사람들이 조용해지고 심각하게 귀를 기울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하나 열거하며 선포했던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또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지 않았습니다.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나가야 하는지 하나님께 주신 그 언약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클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같이 하겠습니다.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한마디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그것도 언약의 백성이면서도 의를 버리고 불의를 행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뇌물을 받고 불의한 일을 스스럼 없이 행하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신 한 클레를 받아 가난한 자를 팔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의 삶 중심에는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가난한 자들을 티끌 속에서 발로 밟기까지 했습니다. 그 외에도 얼마나 심각한 사회 관계적인 죄악을 행했는지 이후에도 아모스는 계속해서 그 죄악들을 낱낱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지은 또 다른 죄악은 성적인 타락이었습니다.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민망한 차원을 넘어 입에 담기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한 사례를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가난한 이들에 대해 얼마나 무자비했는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래 율법에서는 이웃의 저당 잡은 옷은 해가 지기 전에 돌려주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에게는 옷이 한 벌밖에 없고 또 추운 밤에 덮고 자는 이불로 쓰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런데 버젓이 어떤 일까지 벌어지고 있었습니까? 돈을 가져올 때까지 저당 잡았을 뿐만 아니라 아예 그 옷 위에 자신이 누워 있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북이스라엘이 이렇게까지 위선적이고 불법을 행할 뿐만 아니라 거짓된 삶을 살고 있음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이 심지어 가장 중요한 것까지도 잊은 채 살아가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을 멸망시켜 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자력으로 아모리인들을 제압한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본래 아모리 족속은 어떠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비유로 말하는 것처럼 백향목처럼 이들은 컸습니다. 상수리 나무처럼 강하기까지 했던 그런 족속입니다. 그런 아모리 족속을 정복하고 그 좋은 땅을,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어떤 은혜까지 베풀어 주셨습니까? 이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괴로워하고 있을 때에 그 속에서 구원해 주셨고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광야 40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은혜까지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구원하여 해방시켜 주시고 그 험한 광야 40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고 더 나아가 그 강한 아모리 족속까지 물리쳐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것도 약속의 땅 중에서 가장 비옥한 땅을 차지하여서 더욱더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말할 수 없는 은혜까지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은 어떠했습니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말았습니다. 아예 그 은혜조차 잊어버린 채 나아가 하나님과 그 말씀까지 다 버리고 온갖 죄악들을 행하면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그 말씀에서 떠나 온갖 죄악을 행하며 하나님의 은혜까지 잊은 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궁극적으로 어떻게 하십니까? 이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곡식을 가득 실은 수레가 깊이 파여서 제대로 굴러가지도 못하는 것처럼 배은망덕하기까지 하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거운 재앙이 임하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재앙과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죄인들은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힘 있는 용사도 자신의 힘으로 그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타락하고 부패한 백성에게는 파멸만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고 민첩하고 심지어 그 어떤 힘을 가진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신을 구원시킬 수 없다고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재앙만 아니라 심판을 내리셔서 멸망시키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고 있습니까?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사회생활을 해나가고 있는지 우리는 이 시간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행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더 나아가 이렇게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또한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떠나 결국 죄악에 물들게 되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온전히 구원받는 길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 안에 거하면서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나갈 때에 우리는 결코 심판받지 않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바위의 색이고 원한은 물의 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은혜는 결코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항상 돌아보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그 은혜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기까지 하는 우리들이 아닙니까? 더 나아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이 세상에 쫓기듯이 살아가기까지 하는 저희들이 아닙니까? 심지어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경건한 사람들까지 다 무너뜨리게 되는 그런 일들까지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말씀 안에 거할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주님의 진정한 백성 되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